잤어? 잘 잤어? 일로 와. 잘 잤어? <laughs> 잘 잤어? 형아가 좋아? <laughs> 하면서 앉아, 앉아, 앉아. <laughs> 포즈 취하는 거야? 오늘 하루도 잘 지내고 아프지 말고 건강해야 돼. 안녕. 사랑해. 안녕하세요. <laughs> 우리 애기 이름이 뭐라 그랬죠?
다솜.
다솜이. 다솜아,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. 다솜이 잘 가.
되십시오.
예. 다솜아, 아빠 있으니까 아주 오지도 않는 거야. 다솜아, 잘 가. 다솜이가 아는 척도 안 하고 휙 갑니다. 다솜이 안녕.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.